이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신이 내린 꿀팔자 윤종신이 인도하고 김은희가 입양한 눈물 자국 없는 말티즈 장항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밌으셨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있는 우리 젊은 배우들 작년 봄, 여름 진짜 땀 흘리면서 청춘을 불살랐습니다. 아마 그걸 영화에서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SNS 막 이런 데다가 많이 좋은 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한마디 여쭤보면서 끝내겠습니다. 슛 농구하다 보면 슛 쏴도 안 들어갈 때가 있다. 근데 아니 안 들어갈 때가 너무 많지. 근데 그 순간의 노력 여하에 따라 기회가 생기기도 한다. 그걸 뭐라고 하노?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차 중앙고의 미래를 책임질 제2의 마이클 조던 <laughs> 규혁 역을 맡은 정진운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으셨으면 소리치요! 감사합니다. 이 열정 그대로 담아가셔서 많은 분들에게 또 입소문과 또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진운 실물이 졸라 잘생겼다! 우리 삐삐부 섹시하다!
안녕하십니까. 장차 중앙고의 안녕하세요. 저는 리바운드에서 승규 역을 맡은 김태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뜨겁네요. 오늘 날도 너무 좋고 기분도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이제 저희에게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기거든요. 네? 아, 예. <laughs> 네, 이제 만약에 영화 재밌으셨다면 평점 10점을 주시고요. 영화가 재미없으셨다면 평점 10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바운드에서 강호 역할을 맡은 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우리 진운이 형이 했던 게 제 거였는데 논스톱으로 뺏어가가지고 좋은 날이에요. 좋은 동네죠, 홍대. 자주 왔었어요. 도와주세요. 저희 정말 오늘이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여러분들의 입소문 하나하나가 정말 간절하니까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리바운드에서 천기범 역을 맡은 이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이 가장 환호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첫 무대 인사 정말 많이 떨리고 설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고요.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신 것만큼 평점 그리고 홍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중앙고가 임보하고 용산고가 입양한 눈뽕 자국 많은 기린 한준영 역할 맡은 이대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리바운드에서 파괴적인 3점 슈터 재윤 역할을 맡은 김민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젊음의 도시 홍대온이 이렇게 반응도 너무 좋고 저희가 신이 나서 지금 어떻게 몸을 주체할 수가 없네요. 네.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렇게 또 많은 관객분들이 함께 보면은 사실 저희 영화가 더 재밌거든요. 근데 아직 다른 관객분들은 그걸 지금 모르시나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여러분들께서 기회를 그분들에게 주신다면 저희 영화의 성공 여러분들께서 가져다 주실 수 있습니다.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네. 네, 중앙고 농구부 코치 강코치 역할의 배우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열기를 느끼니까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저희 영화 지금 입소문이 터졌습니다. 지금 롯데시네마 기준으로 평점이 9.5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너무 좋아할 게 아닌 게 지금 CGV는 98%를 돌파했다고 해요. 롯데시네마 좀 더 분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예매하시는 <laughs> 사이트에 가셔서 저희 아까 김태익 배우가 얘기한 것처럼 아주 높은 만족도와 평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지인분들, 가족분들, 친구분들께 영화 누구와 봐도 즐거운 영화니까 많이 극장에서 예매하셔서 즐거운 시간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고 적극적인 홍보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저희 영화를 사랑해 주시는 만큼 저희 멋진 배우들이 끝까지 무대 인사 돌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디서도 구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여기서 목소리가 가장 크신 분들께
자리가 안 좋으신데요. 네, 목소리 안 좋으시고.
네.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퇴장할 텐데 조금 더 앞으로, 네, 자세히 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